주식 양도소득세가 부과되는 대주주 기준이 현행 10억 원 이상에서 50억 원 이상으로 대폭 상향됩니다.
정부는 연말 주식 매도에 따른 시장 변동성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승은 기자.
네, 경제부입니다.
네, 현 정부의 공약이었습니다만 여야 합의를 깨는 점 때문에 기획재정부로서는 신중했던 사안이었는데요. 결국 시행을 발표했죠.
그렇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상장 주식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기준을 종목당 현행 10억 원 이상에서 50억 원 이상으로 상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연말에 특정 종목 지분율이 일정 수준을 넘거나 주식을 종목당 10억 원 이상 보유하면 대주주로 보고 양도 차익의 20에서 25%를 과세하는데 이 기준을 50억 원으로 높인다는 겁니다. 기재부는 이런 내용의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오는 26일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서 내년 1월 1일 이후 양도분부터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고금리 등 자본시장 상황을 고려하고 과세 대상 기준 회피를 위한 연말 주식 매도에 따른 시장 변동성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의 경우 과세 기준일 하루 전 개인 투자자는 상장 주식 1조 5천억 원어치를 팔아치웠고 2021년의 경우 3조 원 넘게 순매도했습니다. 주식 양도세는 2000년 제도 도입 당시 100억 원 이상 보유자를 대상으로 했다가 여러 차례 기준을 낮추면서 2020년부터 10억 원 이상이 기준이 됐습니다. 이번 조치로 증시 큰손들이 직접적 감세 혜택을 보기 때문에 야당은 부자 감세로 비판합니다. 지난 2021년 기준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주주 가운데 주식 양도세를 신고한 사람은 7,045명입니다. 전체 주식 투자 인구 1,400만 명 대비 0.05%에 해당하고 이들이 낸 전체 납부세액은 2조 1,000억 원입니다. 정부는 10억 원 이상 50억 원 이하를 갖고 있는 주식 보유자 비중이 크지 않아서 이번 조치에 따른 세수 감소 효과가 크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연말 주식 매도가 완화되고 주식시장이 안정되면 전체에게 효과가 돌아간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그런데 1년 뒤 금융투자 소득세 제도가 시행이 되는데 이것 역시도 논란으로 이어질 걸로 보인다고요?
그렇습니다. 지난해 정부는 대주주 요건을 100억 원으로 상향하는 방향을 추진했는데 여야는 결국 요건 유지와 함께 금융투자소득세 시행을 2025년으로 유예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는 대주주에만 한정된 주식 양도세 대상을 모든 투자자로 확대해서 5천만 원 이상 금융소득에 대해 최대 25%의 양도세를 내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가 이번 조치의 실효성을 떨어뜨린다며 완화 혹은 폐지를 거론하는 목소리와 함께 세수 부족 상황에서 총선 포퓰리즘이라는 비판이 함께 나오고 있어서 논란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부 재정부 장관 후보자는 인사청문회 답변서에서 내년 중 대내외 시장 여건을 고려해서 국회 논의를 거쳐 결정할 사안이라며 즉답을 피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경제부에서 YTN 이승은입니다.